와, 안녕하세요. 아이즈원의 채연입니다. 우!
어? 들어왔네 벌써? 대박. 누구지? 나도 지금 내 거 아직 못 들었는데. <laughs> 나보다 빨라. 대박. <laughs> 대단하신데요. 나보다 낫네. 이히히. 오늘 진짜 딱 10분만 할 거예요. 아니, 이게 왔어요. 드디어. 이거 주문한 지 한 달 좀 넘었는데, 안 지워. <laughs> 물뻥이야. 나 10분만 진짜 있을 거야. <laughs> 10분 만에 끝낼 거야. <laughs> 아니, 이거 4월 달에, 아, 4월이 아니라 3월 달에 주문했는데, 원래 거기 6일에서 열흘이면 온다고 그래가지고, 주문 딱 눌렀는데 누르자마자 한 달 있다가 온다는 거예요. 지금 택배 물량이 너무 많다고. 그래서 뭐야 했는데 나는 몰랐는데 이게 타일랜드가 태국 맞죠? 대만? 태국? 어디지? <laughs> 아무튼 거기서 왔는데 필리핀을 거쳐서 또 말레이시아를 거쳐서 그리고 미국에 온 거야. 몰랐어요. 그렇게 오래 걸리는지. 태국이구나. 아무튼 <laughs> 그래가지고 아, 그래서 오래 걸렸구나 했는데 맨 처음에 월요일, 아, 무슨 요일 날 왔지? 화요일 날. 화요일 날 왔는데 나 없어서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지금 LA는 <laughs> 외출을 못 해가지고 나 24시간 집에 있는데 내가 내일이면 오겠지 했는데 그 다음날도 또 내가 없어서 그냥 갔다는 거야. 그래서 전화했더니 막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막 영어로 막 샬라샬라 하길래 아, 무조건 나 집에 있으니까 전화하라고. 왜 전화도 안 해보고 없다고 그러고 그냥 가냐고. 안경? 아, 보였어요? <laughs> 아, 미안해. 웃음소리 너무 웃기다. 아, 오늘도 얼굴 나올 것 같아가지고 얼굴 나오기 싫은데 그래서 혹시 몰라서 썼어요. <laughs> 아무튼 그래서 이게 뭐냐면 보여줄게. 네, 사설이 제가 길었죠. 아, 이거 뜯어보고 싶어가지고 엄청 죽는 줄 알았어. 아, 제발 제발.
짠! 짜자잔! 이게 뭐게요? 아, 잠깐만. 카메라 좀만 조절할게요. 오케이. 어쩔 수 없다. 그래, 얼굴 다 봤는데 뭐. 짠! 엄청 이쁘죠? 이게 뭔지 안 뜯어봐도 보이죠, 다? <laughs> 응, 채연이. 채연이 못 가요. 채연이는 채연인데 못 가요. <gasps> 빙고! 역시 앙즈님 역시 달라. 똑똑해. 아무나 부매니저 하는 게 아니야. <laughs> 퍼즐입니다. 내가 일부러 이거 그때 깃털 날개 채연님이 보정하신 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거 퍼즐 1000피스 퍼즐 맞췄는데 혹시 몰라서 여기다가 이렇게 글씨도 새겼어요. 사랑하는 채연아 날개를 달아줄게 해서 1000피스 퍼즐입니다. 너무 이쁘죠? 장난 아니죠? 그러니까 드디어 왔어. 장난 아니죠? 그래서 이거 1000피스니까 보통 나 다른 거 할 때 1000피스 정도 하면은 한 10시간이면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10시간을 다 보여줄 순 없잖아. <laughs> 얼마나 지루할 거야. 짠! 그래서 어머 뭐야, 종이도 없어. 이거 보고 해야 되겠네? <laughs> 그래서 지금 파이널 기간이긴 하지만 어차피 집중도 안 돼서 온라인 수업이라 가지고 진짜 집중 1도 안 돼가지고 집에서 숙제도 지금 안 하고 막 난리 났는데 우리 엄마 아빠 이거 볼 텐데 아빠 미안. <laughs> 어머. 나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 알지? <laughs> 아무튼 그래서 그냥 심심할 때 한 번씩 해가지고 1000피스 완성하면 제가 보여드리려고 그냥 이런 거 한다고. 장난 아니죠. 아니 근데 내가 이거를 1000피스 퍼즐을 맞추는데 미국은 다 200피스 미만밖에 없어요. 1000피스 이거 딱 한 회사 있어. 딱 한 회사. 진짜 그 큰 아마존에. 그런데 이게 타일랜드 태국이라니 대박. 되게 어쩐지 shipping비가 비싸더라. 어쨌든 네. 이거 재밌게 열심히 해가지고 영상 재밌게 편집해서 또 보여드릴게요. 오늘 4분밖에 안 됐네. 아버님 등기 받으셨나요? 우리 아빠 등기? 뭘 보냈길래. 아, 사인! 사인! 아빠 아직 사인 받았다는 문자 나한테 안 보냈는데? 뭐, 네. 배송 없다, 이제. <laughs> 아니야, 안 돼. 안 돼. 아, 다시 내려야지. 안 된다고. <laughs> 아니야, 아빠. 나 공부 진짜 열심히 잘할 거야. 나 믿지? <laughs> Amanda님 완성하는데 한 달? 지금 파이널이, 그러니까 기말고사가 3주 남았거든요. 3주 동안 파이널 다 끝내고 하면 너무 늦지 않아? 내가 이걸 가만히 놔둘 것 같아? <laughs> 내가 이걸 가만히 못 놔둘 것 같은데. 안경. 그러니까요. 내가 오늘은 철저하게 가리려고. <laughs> 진짜 별짓을 다 한다. 갖고 있는 안경 중에 그나마 제일 얘가 밝아서 잘 보이더라고. 그냥 새까만 거 쓰면 앞에 안 보여서 나도 답답하니까. 별거 아닌데 사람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왔지? 죄송하게. 네, 10분이나 들어오셨네요. 어쨌든 10분? 저 10분 채울 게 없어요. 네. 그냥 굳이 안 해도 되는 말을 굳이 하자면 제가 어저께 진짜 늦덕 시리즈 2를 올리려고 <laughs> 다 끝내놨는데 저작권 문제가 걸리는 거예요. 저작권을 건들다가 아, 이왕 건드리는 거 좀 이쁘게 올려야 되겠다 해가지고 다른 걸 뭘 만지고 있었는데 네, 걔가 어쨌든 제 컴퓨터의 오류로 인해서 30분이면 끝날 거를 6시간을 건든 거예요, 제가. 그래서 아침 6시가 된 거예요. 그래서 너무 짜증이 나가지고 <laughs> 태어나서 처음으로 내가 방송 올린다고 공지까지 했는데 영상을 아무것도 올릴 수가 안 올리면 안 되니까 그거 미안해가지고 어저께 잠깐 90초짜리 짧은 거 하나 올렸어요. 너무 죄송해요. 다음에 준비해서 늦덕 꼭 올릴 거고요. 네, 이거 다 오픈 끝나서 지금 나가시는 것 같은데 나가셔도 돼요. 저 <laughs> 자꾸 말 걸지 마. 나 할 말 없다고. 왜 자꾸 공부 얘기하냐고 여기서. 나 열심히 할 거라고. <laughs> 내가 얼굴만 좀 됐어봐. 나도 그 경찰관처럼 공부하는 거 그냥 스트리밍 틀어놓고 나도 공부한다고. <laughs> 내가 얼굴이 안 돼서 그런 거를 못 켜서 지금 님들이 안 봐서 그러는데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러면 오늘의 방송은 여기서 7분 채웠으니까 나 잘했지? 네, 이거 꼭 완성해서 이쁘게 해가지고 올릴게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한국에서는 아직 뭘 푸비야 푸브는. <laughs> 한국에서는 아직 박스가 안 왔어요. 네, 저 몇 개 더 받을 게 있어가지고 다 받으면 한꺼번에 붙이려고. 택배비가 너무 비싸니까 미국은 사실. 오키? 오키 오키. 그러면 또 봐요. 안녕. 빠이. 바이바이.